제 어깨가 양쪽 오른쪽 인대는 수술했고요. 왼쪽 인대도 수술해야 되걸랑요. 엄청 쑤시고 아픕니다. 그래서 한림대 교수님이, 정형외과 교수님이 웬만하면 휠체어 밀지 마라 그랬는데, 또 이렇게 응? 지체 장애인이 휠체어를 안 밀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아시다시피 제가 이런 투석을 합니다. 이쪽 팔에. 그래서 어깨 쪽으로 이 혈관이 있는데, 이 어깨를 수술하게 되면 이 혈관을 막을 수가 있어요. 이 혈관을. 투석하는 혈관이걸랑요. 이걸 막을 수가 있어. 그래서 교수님도 고민하더라고. 그래서 그런 얘기를 이제 아들들한테 얘기했더니만, 이렇게 무브온, 국산 무브온 휠체어 바이크, 배터리, 배터리고요. 휠체어 바이크 이거를 사갖고 왔습니다. 아이고, 비쌉니다. 300만 원이 넘어요. 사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바이크 타듯이, 저기서 바이크 타듯이 운전하면 되니까 왕왕왕왕 거리면 되니까. 그러니까 이게 손쉽죠. 그래서 이게 제 휠체어가 지금 현재 이거 타고 있는 휠체어 있죠. 이거 같은 회사 제품이에요. 이게 이 휠체어는 같은 회사 제품인데 저거는 휠체어가 조금 날렵합니다. 작아요. 좁아요. 좁아서 이 지금 나온 정 규격으로는 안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들이 지금 이 바이크를 그냥 갖다 얹기만 하면 철커덕 저기 걸리게끔 지금 조정 중에 있습니다. 근데 이 나사가 얼마나 빡센지 몰라. 열리지가 않아. 아유, 그래가지고 고생고생합니다. 막 땀이 찔찔 날 정도. 어쨌든 아버지를 위해서 이렇게 사왔으니까 고맙게 타야죠 뭐. 네. 저 휠체어도 거의 400만 원 돈이걸랑요. 저 휠체어가 이게 티타늄으로 갖다가 만들어진 건데, 우리나라에서는 아마 가장 가벼울 거예요. 저게 가장 가벼운, 우리나라 게 아니지 일본 거지. 일본 제품이죠. 가장 가벼워요, 휠체어는. 그런데다가 중국산 이 바이크도 많이 있습니다. 날렵한 거, 작은 거 있어요. 근데 그거는 배터리, 중국산 배터리는 괜히 잘못하다 충전하다가 불내는 수도 있고, 그래서 그건 안 된다고 국산으로 사왔습니다. 국산 무브온 거. 지금 간격을 좁히고 높이를 조정하고 있습니다. 나사 크는 게 너무나 어려워요. 너무나 빡빡한지 몰라.
이게 있어야 돼요. 아니면 제가 요 우리 집 경사로 같은데 그런데 올라가려면 어쩔 수 없이 휠체어를 밀어야 되걸랑요. 그런데 조금 세워도 돼. 더 세워도 돼. 바짝 세워도 돼.
그거 좀 안 찍으면 안 돼요?